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주택하고 펜션 매매는 강원도 춘천시 동면 상건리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 토지가 약 한 400평이 넘고요. 그 다음에 건평이 주인 세대까지 한 60평 정도 되는 펜션 매매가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주인 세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아래쪽 펜션동이 되겠습니다. 징크 판넬로 다 가지고 깔끔하게 지어져 있고, 이렇게 이제 앞에 테이블, 그 다음에 파라솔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중간에 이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작은 또 공간이 양쪽에서 필요하면 쓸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윗동이 되겠습니다. 윗동 펜션이고요. 펜션은 둘 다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고, 출입문 앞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야외용 테이블, 그다음에 파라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보시면 이제 커다란 잣나무가 자라는 산으로 되어 있고요. 주변은 이렇게 보시면 소나무, 잣나무 이런 침엽수 산으로 동그랗게 둘러 쌓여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앞쪽으로는 포장도로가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펜션하고 주택 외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다가 신발장이 아래쪽, 위쪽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서 바로 앞쪽으로는 보시면 이제 주방이 되겠습니다. 싱크대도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거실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거실 화장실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거실이 천정이 높은 형태로다가 이렇게 이제 위쪽까지 루바가 다 돌려져 있고요. 거실 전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TV 다이 공간 이렇게 이제, 그리고 안쪽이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이 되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붙박이가 깨끗하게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집 내부는 뭐 손볼 부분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이제 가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탁기 두는 이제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일러실 겸해서 세탁기 두는 공간으로 이렇게 이제 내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택, 그러니까 관리사 공간이 28평, 방둘, 화장실, 거실, 주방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펜션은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서 바로 신발 벗어놓는 부분 이렇게 이제 슬리퍼 있는 공간으로 연결이 되고요. 들어오면서 바로 이제 싱크대가 나오는 이제 이런 공간이 되어 있고, 옆이 이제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화장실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불장 가구가 되겠습니다. 이불장 붙박이가 되어 있고, 안쪽이 이제 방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 형태로 되어 있고, 나오면은 이제 거실 넓은 공간으로 이렇게 이제 TV 공간, 그다음에 에어컨, 냉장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펜션 내부가 되어 있고, 두 동 다 똑같이 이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한 10평이 좀 넘는 형태로 해가지고 넓은 형태로다가 펜션동이 이렇게 두 동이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여기는 이제 주택 옆으로 해서 관리사동 옆으로 창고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제 필요한 물품이라든가 농기계 이런 거 이제 보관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넓게 되어 있고 수도가도 되어 있고 천정이 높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관리사 옆에 컨테이너 창고 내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취침을 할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이제 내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창고 내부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잠을 잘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한쪽은 완전히 이제 창고로만 쓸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가리산 줄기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물이 펜션 윗동 바로 이제 길 건너편에 <laughs> 위치를 하고 있고요. <laughs> 이렇게 이제 돌멩이를 싸가지고 여름에는 이제 물놀이도 하고 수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걸어가지고 바로 10초면은 여기 펜션 윗동이랑 이렇게 이제 깨끗한 물은 연결이 됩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이제 깨끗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관리사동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이제 한 20평 정도 되는 물이 깨끗한 연못이 있습니다. 물고기도 있고 뭐 통발낚시 정도 할 정도로 이렇게 작은 물고기들이 사는 깨끗한 연못이 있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관리사 주택이랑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